추 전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자 조선일보 이런 제목의 기사를 득달같이 냈습니다. 추경호 의원 구속영장 기각, 여 내란몰이의 제동. 그러면서 서두에는 법조계와 야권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추천을 받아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한 조 특검이 국민의힘의 내란정당 프레임을 덧씌우기 위해 무리하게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는 지적이 나왔다. 이렇게 썼는데요. 홍시맛이 나서 홍시맛이 난다 하고 내란을 옹호하고 심지어 내란 이어달리기를 하고 있으니 내란 정당이란 비판 나온 거 아닙니까? 조선일보의 기사를 제가 잠시 수정해 보겠습니다. 법조계와 야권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추천을 받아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한 조 특검이 국민의힘의 내란정당 프레임을 덧씌우기 위해 무리하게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며 억지와 땡깡을 부렸다. 네, 여기에 조선일보도 동참하는 모습이다.